지혜학교 미얀마 민주화운동 공동성명서.
지혜학교 미얀마 민주화운동 공동성명서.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입니다. 또 오늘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일 주년입니다. 사십일 년 전 오늘 광주의 시민과 학생들은 그들의 권리와 자유를 지키기 위해 비겁한 권력과 잔인한 폭력에 맞섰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오늘 광주의 그날처럼 목숨을 걸고 시민의 자유와 권리를 지키기 위해 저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미얀마 시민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얀마는 천구백팔십 년 광주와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가 지금 누리는 안락함이 민주주의를 지켜내기 위한 치열한 싸움의 결과물이라고 배웠습니다. 우리는 미얀마 학생과 시민들의 민주회복에 대한 열망을 지지하며 그들과 연대할 것을 다짐합니다. 뼈아픈 희생 속에서도 단결된 시민들의 힘으로 민주주의를 쟁취한 대한민국처럼 미얀마 시민들도 결국 승리할 것입니다. 미얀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역사 속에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지혜학교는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미얀마의 시민, 학생들의 행동을 지지하고 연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미얀마의 군부는 쿠데타를 일으켜 권력을 찬탈함으로써 민주주의에 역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교실에서 만나는 평범한 학생과 다름없는 십사 세 중학생 소년이 군인의 총격으로 사망했으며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라고 쓰인 티셔츠를 입고 민주화를 외치던 열아홉 살 소녀 치알 씨는 군부의 실탄 사격으로 희생되었습니다. 또 많은 학생이 평화적으로 군부에 저항하였으나 군부는 폭력으로 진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얀마 군부는 이것을 은폐하고 조작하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얀마 군부의 시민 학살에 분노하며 미얀마 군부와 경찰, 언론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우리는 미얀마 시민들이 군부의 독재에서 벗어나 자신들의 힘과 국제사회의 연대로 민주주의를 쟁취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팔십 년의 광주 시민, 팔십칠 년의 민주시민, 이천십육 년의 촛불 시민들이 희생해 이루어 놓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이천이십일 년 미얀마에서도 미얀마 시민들의 민주화에 대한 열망과 희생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는 안전한 환경 속에서 올바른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미얀마의 많은 학생은 등교를 거부하고 거리로 나가 군부 독재의 노예를 양산하는 교육을 거부한다는 구호를 외치며 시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학생들이 하루빨리 교실로 돌아가 친구들과 행복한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또 미얀마 시민들의 자유와 권리가 보장될 수 있도록 우리 학부모회를 포함한 지혜학교 전체 구성원은 아래와 같이 선언합니다. 하나, 미얀마 군부는 폭력적인 시민 학살을 즉각 중단하고 시민의 정당한 권리 행사를 존중하라.
하나, 우리는 미얀마 시민의 민주회복에 대한 열망을 지지하며 그들과 연대한다.
하나, 국제사회는 미얀마 사태에 대한 방관자적 태도를 버리고 적극적인 연대와 행동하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 지혜학교 학생회, 교사회, 학부모회 일동.